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스위치 프로가 나온다고 하는 마당에 새로운 스위치를 입수했습니다. 3, 2, 1, 짠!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블루 컬러. 사실 제가 주문해가지고 운송장이 뜨자마자 당장 스위치 프로가 나올 것처럼 기사들이 막 뜨기 시작을 해가지고 취소하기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요거를 환불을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닌텐도의 모든 휴대용 기기들은 전부 다 그 나름대로의 가치가 있어요. 이거 엑셀 얼마 전에 샀는데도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GBA 이거 언제 나온 거예요? 이거 한참 됐잖아. 그래도 여전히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기기잖아요. 요거 두 개 말고도 NDSL, 게임보이 컬러, 게임보이 냉장고, 포켓까지 다 나름대로 고유의 가치를 가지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굳이 환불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거는 그냥 킵하기로 했다. 그리고 지금 들리는 바에 의하면 스위치 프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모델은 계속해서 판매가 된다고 하니까 뭐 단종되는 모델도 아니고 사이즈도 더 작고 더 예쁘고 휴대용으로는 프로가 나와도 여전히 이것이 유효할 것이다. 내가 장담하는데 이거 여기 뒤에다가 그냥 뜯지 말고 이렇게 놓잖아요. 한 10년 지나면 이거 구하기도 힘들어지고 좀 비싸지고 그럴 겁니다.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를 갖고 계신 분들은 두 개 이상 갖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닌텐도의 게임기가 하나를 사면은 계속해서 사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첫 번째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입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딴 거보다도 이게 마음에 들어. 원래 스위치에서는 이 십자키가 버튼 4개로 쪼개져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 컨트롤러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를 생각을 해서 만들어서 그런데 이 스위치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십자키로 붙어 있어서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 베젤 시꺼먼 것도 없고 사이즈도 작고 그래서 항상 갖고 싶었습니다. 뒷면도 너무 예쁘고 이게 직접 보니까 파란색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옛날에 나왔던 그 게임큐브 그 보라색 비슷한 색깔이 있거든요. 게임큐브 색깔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왔던 적이 있거든요. 파란색이라고 이름이 나오기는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보라색과 파란색의 중간입니다. 나 이거 파란색이야 이러면은 딴 사람들이 이게 파란색이냐 이게 보라색이지 요런 느낌인데, 이거 보라색이야 이러면은 야 그게 보라색이냐 이게 파란색이지 딱 그 정도의 색깔이라는 거. 색은 진짜 잘 뽑는 닌텐도. 와 진짜 색깔놀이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요 색깔 말고도 다른 색깔들도 전부 다 이쁜 스위치 라이트인데 다 익숙하시기 때문에 뭐 긴 말 필요 없고 뜯어가지고 간단하게 구성물 보고 색깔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박스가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박스입니다. 박스가 아주 예쁘지요? 아, 박스도 너무 크지 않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 요 박스 자체가 이뻐가지고 게임기는 꺼내가지고 가지고 놀고, 요 박스 자체도 저 뒤에다가 그냥 장식을 하면은 그것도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스위치 라이트 블루. 뭐 그 정발판하고 박스가 다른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요 좀 찌그러진 거는 제가 어제 떨어뜨렸어요. 한번 포장 잘 해놨으면은 파손이 안 됐을 거야. 짜라라란 짠.
우! <laughs> 와, 씨. 포장이 아주 기가 막히게 돼 있네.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고, 색깔이 생각보다 되게 진하네요. 매뉴얼이 있고, 아답터 들어있는 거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답터 들어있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DS, 3DS까지는 어댑터가 들어있었는데 뉴 3DS 계열에는 아답터가 들어있지 않았죠. 정말로 이 아답터 들어있는 거 이거 정말 다행입니다. 이거 따로 돈 주고 살려면 되게 비싸요. 그런데다가 다른 호환 아답터 쓰다가 스위치 벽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거든요. 항상 정품 어댑터를 쓰기를 권장을 하는데 아답터가 들어있는 거 좋은 거죠. 그리고는 그냥 단촐하게 스위치 라이트가 들어있네요. 진짜 게임큐브 파란색 느낌이네요. 자, 와, 샤, 자. 색깔이 생각보다 되게 진해요. 블루라기보다 보라색에 더 가까운데? 되게 예쁘다. 되게 예쁘다. 너무 예쁜데? 와, 진짜 너무 예쁜데? 그냥 뭐 긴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너무 이뻐. 깔끔하고 아주 그냥 할 말이 없는데요. 색깔이 진짜로 옛날 게임큐브하고 GBA 보라 색깔 완전히 완벽하게 똑같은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그 느낌인 것 같아요. 한번 켜봐야지 그래도. 이야, 뭐 좋지 뭐. 이야, DL 이제 들어가가 받아야 되는데 이거 언제 받고 앉았냐 이거. 뭐라도 하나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패미컴이라도 해봐야겠다. 휴대용으로는 이게 딱이네. 솔직히 휴대용으로 쓰기에는 스위치가 조금 좀 무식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딱이다. 여러분들 다 써보셔서 일단 버튼도 쫀득쫀득하고 십자키도 되게 버튼감이 좋고 휴대용으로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역시 십자키. 야, 십자키가 너무 좋다. 십자키가 너무 좋다. 저거 먹으면 죽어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새 기계의 그 닌텐도 오리지널 D-pad 짱이네. 야, 스위치를 샀으면은 여러분들 이걸 무조건 해야 됩니다. 역시 고수는 다르죠? 지금까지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블루 버전 새롭게 나온 기기를 한번 열어보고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너무 예쁘고 버튼감도 좋고 이쁘고 가볍고 어차피 스위치 프로가 나오건 말건 얘 자체가 가지는 가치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고민하시는 분들 구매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새롭게 출시된 블루 버전 언박싱 해봤고요. 합리적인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